또 백지은 이런 선수들이 이제 활약이 좋기 때문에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베스트 5 먼저 하나외환입니다. 28번째 출장 신지현 선수고요. 염윤아 선수가 수비적인 역할 좋은 선수입니다. 김정은 선수 그리고 엘리사 토마스 골밑 책임지는 휴스턴. 빠져나온 신지현 석점 자신있게 쏩니다.
가 많았었는데 이런 것도 오늘도 보여주고 있네요. 거든요.
네. 6대2 넉점 뒤져 있습니다.
점이 지금 안 나오고 있지만 수비의 보완을 좀 더 하나외환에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6점 실점 이후에는 우리은행은 1번 역할 계속해서 박혜진 선수에게 역할 부여가 된 상황입니다. 강이슬 선수가 코트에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백지은 선수 들어와 있... 외곽으로 살짝 빼준 공 신지현 잡을 때 박원주의 파울.
네. 그렇죠. 백지은 선수.
자, 지금 가로채기 직전 신지현과 박혜진, 신지현 볼 살려줍니다. 아, shot clock 별로 없는데요.
네, 시간이 없어요.
자, 빨리 넘어와야죠. 해결해야 됩니다. 신지현. 아, 늦었어요.
네.
24초. 하나외환의 실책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일단 우리은행의 수비는
3분이요. 결국 석점을 허용을 합니다.
네.
1쿼터 석점 2개에 실점하는 하나외환.
외환은행이 지금 그 박스아웃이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
신지현 석점 들어갑니다. 야, 석점 2개를
공격에서 좀 넓힐 필요가 있어요.
신지현 줄곧 찼습니다. 아, 골.
슈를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16, 13, 10, 10, 22, 22. 공격력이 아주 하고 했는데요.
예.
지금 맨투맨에서 two three 좀 됐을 수가 있습니다.
예. 어시스트 벌써 7개네요. 외곽으로 나왔습니다. 시간 없어요. 신지현 올립니다. 마무리합니다.
네, 자신 있는 그런 드라이빙 이런 것들이 지금 필요해요.
신지현.
지금 좀 더 과감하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신지현의 스코어입니다. 30대 17의 점수입니다. 신지현.
안 됩니다.
자, 2쿼터에 지금 4득점밖에 하지 못하고 있는 하나외 있군요.
네.
박혜진 선수가 들어가고요. 박원주가 휴식을 취합니다. 신지현 높게 32대 10. 자, 빠르게 신지현 골밑 수비 성공. 다시 잡는 신지현.
네. 토마스 선수가 그런 거를 인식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오늘 신지현 석점 실패. 이유진 다시 받는 신지현.
열렸고요. 토마스 그대로 직접 쏘는 신지현이요. 좀 정적인 이런 세트 포지션의 오펜스는 어찌 보면 우리은행에겐 더 이득. 하나외환 김정은, 신지현 첫 패스 타임.
내년을 또 기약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선수들의 얼굴을 쭉 보면 신지현, 강이슬, 그리고 백지은 선수, 양지 선수입니다. 신지현 주먹을 쥐었어요.
이게 계속 이제 유지가 돼.
수비 성공이에요. 신지현 가지고 올라옵니다. 또 나왔고요.
네, 찬스죠. 열렸어요.
이번엔 신지현의 찬스, 석점 들어갑니다.
네, 들어갔죠.
석점 2개 하나외환. 벌어진 상황. 차분히 하나 만들 필요가 있. 볼 밑에서 외곽 살아나왔고요. 신지현 쏩니다. 석점 신지현입니다. 김정은 선수 좀 해줘야 하는 득점인데요. 마지막 터치 신지현입니다.
물 갖다 줘. 샤샤 군내시 일 맡고 있는데 식스를 하면 안 되지. 알아? 그래. 얘하고 있을 때 어떻게 돼? 셋이나 서스 해갖고 top에서 얘하고 둘이 2대1 시키면 되죠. 너나 둘이서. 그지 알아? 어. 자, 크리스. 치고 나면은 저 정은이 올라와, 정은이. 길게 치라고. 알았죠? 자, 화이팅. 가.
자, 예.
양지와 네, 국내 선수의 하이 포스트 안에서의 two-man 플레이.
빅 맨끼리의 호흡도 굉장히 좋아요.
네, 블락시 살아나왔죠.
예. 신지현, 홍보람, 또다시 쫓기는 하나.